예, 마지막으로 이제 상대성 이론에서 유명한 공식 중에 하나인 E는 mc제곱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걸 하고서 이제 2학기 역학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걸 이제 상대론적 에너지, 이 상대론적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힘이라고 하는 거는 운동량의 시간적 변화, 운동량의 시간적 변화인데, 아까 운동량을 뭐라고 했어요? 운동량에 여기에 로렌츠 factor가 들어가 있잖아요. 1-c제곱분의 v제곱의 mv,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상대론적 운동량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럼 이제 work이라고 하는 거는 work은 이 fdx 0부터 x까지 힘을 적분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0부터 x까지 힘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위에서 봤듯이 1-c제곱분의 v제곱의 mv dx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약간 변환을 시켜가지고 여기서 이제 ddt인데 지금 여기서 v로 나오기 때문에 v 함수기 때문에 지금 v로 적분하고 싶어요. V로 적분을 하면은 여기다 시간을 나눠주고 시간을 곱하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시간으로 나눠주고 시간으로 이제 곱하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V가 되잖아요. V가 되죠. 예, V가 되고 여기 dt dt는 이거는 그냥 쓰겠습니다. 예, dt dt는 이제 cancel되면서 얘가 적분 구간은 0부터 t까지 이제 이렇게 될 거고요. 예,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이제 얘는 이제 전적분이 되는 거죠. DDT가 서로 이 DT랑 DT 서로 cancel되면서 얘는 전적분이 되거든요. 이걸 전적분을 하니까 이제 그래서 여기 V로 이제 하고 일단 시간에 대해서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냥 예, 시간에 대해서 그냥 미분해 볼게요. 예, 여기에서 dt고 ddt로 요거를 미분을 해보면요.
이 첫 번째 분자를 미분하겠습니다. 1-c제곱분의 v제곱 그대로 두고 mv dot, 그리고 이 뒤에 있는 dxdt가 이제 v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분모를 미분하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데 요 앞에 있는 그 이 분모 여기 square root 안에 있는 거를 또 미분하면은 여기 마이너스 c제곱분의 2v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2분의 1은 서로 cancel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cancel돼 가지고요. 얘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승이기 때문에 2분의 3승이 되죠. 그래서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에 얘가 2분의 3승이 되고, 그 다음에 앞에 나오는 요 factor는 지금 마이너스 c제곱분의 v가 c제곱분의 2v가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c제곱분의 v가 돼서 c제곱분의 v가 되니까 mv가 지금 3개가 있습니다. 그 mv, 그 다음에 dxdt v, 그 다음에 v가 하나 더 나오고, 예, 그리고 뒤에 그 요 안에 있는 속도가 하나 더 미분돼야 되죠. 그래서 v dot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분모를 이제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의 2분의 3승으로 묶으면 여기서는 이제 mv v dot에다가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이 이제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분의 3승으로 이제 공통적으로 뽑아줬으니까요. 플러스 c제곱분의 mv 3승 v dot 이거에 dt. 그러면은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얘랑 얘랑 이제 서로 cancel되죠. 그러면은 0부터 t까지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의 2분의 3승분의 mv v dot니까 이제 dv dt 그리고 dt 돼서 이제 여기에 시간에 대한 적분이 속도에 대한 적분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1-c제곱분의 v제곱의 2분의 3승의 mv dv 이제 그 속도에 대한 적분으로 바뀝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요 치환을 하면 되죠. 이 치환을 여기 capital X라고 해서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을 X라고 하면은 이제 dx는 마이너스 2 C제곱분의 VdV. 그래서 이제 VdV는 마이너스 2분의 C제곱의 dx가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대입을 해보면요. 마이너스 2분의 C제곱 integral 얘가 그 x로 치환했을 때 x의 2분의 3승, 그 다음에 VdV는 m dx로 바뀌고, 그 다음에 적분 구간 v가 0일 때는 x는 1입니다. 그리고 이제 v일 때는 여기 x. 그럼 요거를 이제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mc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3승 분의 1, 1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분의 1, 적분구간 0부터 x까지. 그러면은 적분 구간을 이제 그 생각을 하면 여기는 이제 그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니까 서로 cancel되면서 mc제곱이 나오고요. X가 지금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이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x로 놓으면은 지금 여기 마이너스 square root 2분의 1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 분의 1 이렇게 나오고 v가 0일 경우 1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work인데, 그래서 그 상대론적 work은 mc제곱에다가 이 감마 마이너스 1, 이게 이제 상대론적 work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론적 work의 의미는 뭐냐면 지금 어떤 정지좌표계에서 움직이고 있는 어떤 그 사건을 이 운동좌표계에서 이제 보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베타가 되게 작은 경우, 베타는 상대 속도니까 이 베타가 작은 경우에는 요 감마 같은 경우는 얘가 1 베타 제곱분의 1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거의 그 테일러 전기라면은 1 플러스 2분의 1 베타 제곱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감마 마이너스 1이니까 감마 마이너스 1은 2분의 1의 베타 제곱이라서 C분의 V의 제곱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그 이 work이 이제 2분의 1 mv 제곱이 되는 거군요. 그래서 이제 classical limit으로 이제 가게 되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상대론적 에너지랑 운동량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거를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그 운동량, 요 P가 운동량이 여기 MV에다가 요 감마 factor가 이제 곱해져 있는 거죠. 이 V는 이제 그 베타 C고요. 베타 CM 이제 이렇게 주어지는데 요거를 이제 이 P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P 제곱을 하면은 이 감마 베타 C M의 제곱 이제 이런 모양이 될 건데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1 베타 제곱분의 1 베타 제곱 약간 그 트릭을 좀 쓸게요. 이제 그러면은 얘가 1이잖아요, 당연히. 근데 1인데 요거를 이제 1 베타 제곱분의 1 마이너스 1 베타 제곱분의 베타 제곱 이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1 베타 제곱분의 1은 얘가 감마 제곱이거든요. 얘가 이 감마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감마 제곱 얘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1이라는 얘기거든요. 예, 요 위에 거는. 그래서 지금 요 베타 제곱, 감마 제곱 베타 제곱, 요 감마 제곱 베타 제곱이 지금 요거를 나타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감마 제곱 베타 제곱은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양변에다가 m제곱 c의 4승을 이제 곱해 볼게요. 그러면은 m제곱 c의 4승을 양변에다 이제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감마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감마 제곱 얘는 m제곱 c의 4승 이렇게 이제 양변에다가 m제곱 c의 4승을 이제 곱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요거를 이제 그 해보면 여기 m제곱 c의 4승 감마 제곱 마이너스 여기서 m제곱 그 c 그 여기 감마 베타 cm 전체 제곱이 p제곱이거든요. 그래서 감마 베타 cm의 전체 제곱이 p제곱인데 여기 c의 4승이니까 c제곱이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얘는 p제곱 c제곱입니다. 얘가 m의 제곱 c의 4승이 되죠. 그래서 그 여기서 아까 요 work을 이제 에너지를 이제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은 여기에서 지금 보면 여기 mc제곱, mc제곱 감마 마이너스 1인데 이 감마는 지금 속도 v로 달릴 적에 상대론적 work이거든요. 그 다음에 요 mc제곱은 속도 v가 0일 때, v가 0일 때 work이죠. 이제 그러니까 이 속도 v가 0일 때 work은 mc제곱, 그러니까 질량이 정지하고 있을 적에는 그때 에너지는 mc제곱이라는 거고, 이 속도 V로 움직이고 있는 경우에는 감마 mc제곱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감마 마이너스 1은 이 정지하고 있을 때랑 운동하고 있을 때 그 상대 factor가 됩니다. 그래서 요 mc제곱 자체가 이제 정지적 운동하고 있을 적에 에너지이기 때문에 정의를 하기를 감마 mc제곱, 요걸 우리가 그 에너지로 잡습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c제곱분의 v제곱의 mc제곱. 그럼 mc제곱은 뭐냐? 요 mc제곱은 운동을 안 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정지질량, 우리가 이제 정지질량이라고 얘기하죠. 그 정지하고 있을 적에 그 에너지입니다. 그러면은 요 위치에다가 이제 그 보면 요 감마 mc 제곱, 요게 바로 이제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에너지의 제곱 마이너스 p 제곱 c 제곱은 얘가 m의 제곱 c의 4승, 얘가 이런 모양이 되죠. 그래서 이 운동량과 에너지와의 관계식, 요게 바로 그 상대론적 이 운동 에너지 관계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만약에 우리가 질량이 이제 그 이 운동량, 그러니까 이 운동량이 0이다 라고 하면은 이 E0가 mc제곱, E는 mc제곱이 나오는 거죠. 예, 그리고 이러한 경우는 그 좌표계에 상관없이 얘가 이제 E prime 제곱은 마이너스 P prime 제곱 C 제곱은 M의 제곱 C의 4승, 이제 이것도 똑같아지고요. 만약에 그 운동량이 작은 경우에, 그러니까 PC가 MC 제곱보다 이제 굉장히 작은 경우에 생각을 해보면요. 지금 이 에너지는 얘가 이제 P제곱 C제곱 플러스 M의 제곱 C의 4승이 이제 square root이기 때문에 요 MC제곱이 이제 크죠. 예, 그래서 MC제곱으로 이제 그 앞에 묶어보면은 얘는 square root의 1 플러스 M제곱 C의 4승분의 P제곱 C제곱이 되고, 이건 이제 테일러 전개를 하게 되면은 얘가 MC제곱에다가 1 플러스 2m제곱 C의 4승분의 P제곱 C제곱 이렇게 돼서 지금 이거는 이제 MC제곱 플러스 MC제곱이 이제 약분되니까 얘가 2m분의 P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2m분의 P제곱은 이제 이것도 이제 classical limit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러한 그 운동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식, 이 E제곱은 이제 다른 말로 E제곱은 m제곱 C의 4승 플러스 P제곱 C제곱. 그러니까 에너지와 운동량과의 관계는 이제 이렇게 된다 하는 거를 그 유명한 관계식이죠. 그러면은 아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에너지가 더 그 에너지 보존이 더 일반적이냐, 그러니까 지난 시간이죠. 에너지 보존이 더 일반적이냐 아니면 운동량 보존이 더 일반적이냐. 에너지는 시간에 따라서 시간의 함수로 움직이는 경우에는 에너지는 보존이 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폭탄이 터지는 경우 이제 그런 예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화학 에너지에 대한 정보는 사실 여기 MC제곱 안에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 그 뭔가 화학 반응을 할 적에는 이제 주변에 그 산소가 반응을 하든지 아니면은 핵 반응을 하든지 질량 손실, 질량의 그 손감, 그 손실 여부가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인 가장 일반적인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서는 그 포텐셜이 그 위치의 함수만의 함수일 적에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잖아요. 근데 이런 모든 여러 가지 화학 반응, 화학 작용까지 다 포함을 하면 사실은 이 식이 가장 일반적인 에너지 보존식이라는 거죠.